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규입니다. 오늘은 요즘 렉기 스틱이든 뭐 비메이커 스틱이든 스틱들이 불량이 많이 나와서 이 수리 의뢰가 이렇게 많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들어오는데 이렇게 뭐 뿔개가 들어오는 거, 락이 안 잠겨서 오는 거, 촉이 따라서 오는 거, 뭐 종류가 여러 가지가 오는데 제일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 수리는 빨리 할 수가 있는데 이 인적사항이 전화번호랑 이런 게 한 개도 안 적히고 하면 이 송장에 이게 안 나옵니다. 다 안 나오니까 이거 보시면은 제발 부탁인데 이거 메모를 좀 했어요. 수리 내용이랑 인적사항 같은 거 메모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수리해서, 이것도 수리가 다 된 상태인데 지금 뭐 인적사항을 모르니까 연락도 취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는데, 인적사항 메모하시고 수리 내역을 메모해서 보내주시면은 최대한 빨리 안전하게, 퀵 배송은 아니지만 택배가 하루 이틀 만에 가니까 수리 가능해서 받을 수 있는 건 일주일 안에 다 처리가 되는데, 이렇게 연락도 없고 메모도 안 되고 이래 오는 상태에서는 수리는 좀 수리하기가 어정쩡한 제품도 있습니다. 이거 수리비가 이 제품에 비해서 너무 뭐 과다하게 나올 때는 연락을 취해야 수리를 하는지 안 하는지 알 수가 있는데, 그냥 무작정 이게 택배 송장도 안 찍힌 상태로 이렇게 오면은 수리해서 보내지도 못하고 이렇게 묵어야 있습니다. 그러면 한 일주일 지나면 이제 고객은 막 욕을 하고 막 이런 현상도 생기고 점잖은 분들도 있지만은 왜 스틱 수리를 보냈는데 답이 없냐? 답을 주고 싶죠. 저도 주고 싶지만은 연락처도 없고 전화번호도 개인정보를 위해서 중간에 별표로 해놨기 때문에 보이질 않습니다. 저도 시급하겠습니다. 수리해서 빨리빨리 보내주고 막 긁어치기도 긁어칩니다. 너무 많으면 누가 누구 건지도 모르겠고 헷갈리니까 제발 등산 스틱 수리 의뢰를 하실 때는 인적사항 메모해서 받을 주소랑 같이 메모해서 안에 동봉해서 넣어 주시면은 제가 빨리 수리해서 가격이 어떻게 해서 얼마가 나온다 하는 걸 공지하고 택배 발송을 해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처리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리지만은 인적사항이랑 수리 내역을 메모해서 보내주셔야 최대한 빨리 수리된 제품이 고객님 댁으로 갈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등산스틱 수리 전문점 스틱코리아TV 신강규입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